네, 안녕하세요. ASIGAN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딱 화면 보시면 마인크래프트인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원블럭 살아남기 어떻게 하는 거냐? 그냥 이거 이제 부시면 블록이 나오거든요. 이거 부셔서 최대한 확장해서 살아남는 게임입니다. 여기 위에 보시면 progress라고 열일곱 개, 열여덟 개 지금 숫자가 오르고 있죠? 저게 이제 삼십 개가 되면은 다른 블럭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. 스텝 원 됐죠? 어? 뭐죠? 백삼십 개를 캐니까 얘가 나왔거든요? 일단 안 떨어지게 가둬둡시, 가둬둘까요? 어? 뭐야 이거? 금원석? 거북알? 뭐야 이거? 기대가 됩니다. 스텝 쓰리. 어? 아, 실화냐 이거 진짜? 아, 또 떨어졌어. 야, 마크 주인공 이거 계속 땅만 보고 다니니까 어? 허리디스크 오겠어. 거북인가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살 게 없습니다. 아, 또 떨어졌어. 어떡해. 많이 캤는데. 아, 진짜로. 어떡해, 어떡해. 뭘 어떡해. 다시 만들어야지. 자, 거의 다 천오백 개에 도달했는데, 네, 일단은 천오백 개를 찍으면 거기서 일단 일 편 마무리하겠고요. 네, 천오백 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